리드 저드아 리드인데요. 오늘 해볼 컨텐츠는 가성비 선수 2부고요. 다들 꽁 토레스를 쓰라고 하는데 그 토큰을 200개를 더 모아야 돼서 그거 사고 토레스 대치로 미시 바추아이 샀고요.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써볼 카드는요, 제2의 IM 설계입니다. 바로 누구냐면요, 로디벨로입니다. 양발은 아니지만 속도의 실수잖아요. 스커트메이커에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길걸요, 아마도? 아마도 비길 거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버롤 1밖에 차이가 안 나잖아요. 근데 가격 차이가 너무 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한번 비교를 해봐야겠다. 제가 1카를 할 거죠. 그냥 오버롤 1 차이밖에 안 나니까 그냥 다 똑같이 할게요. 자, 비깁니다. 아니, 비비는 것까지는 모르겠지만 암튼 거의 다 이겨요. 반응도 똑같죠. 민첩성은 오히려 루디펠러가 높습니다. 가속, 질주속도, 뭐 PK, 발리슛 이런 게 다 루디펠러가 높기 때문에 원래 3카를 구하려 했다가 매물 너무 안 걸려서 1카가 딱 매물 떴길래 제가 브라우사지롱요 어디 있어? 이걸 지나기 알. 자, 루디펠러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 손흥민 8강이 붙었어요. 하하. 리바로. 좋으면 계속 쓰고 있다가 뭐 토레스로 바꾸든지 아니면 다른 걸로 바꾸든지 아니면 계속 쓰든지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버롤이 줄었네요. 자, 클라첼. 1 올랐다. 자, 그럼 바로 써보도록 하죠. 아, 스탯.
오, 일단 스탯 나쁘지 않은데요? 오카를 구할랬는데 오카는 9천억이어서 못 구했고요. 자, 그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정이네요. 아까 주스를 좀 건강을 그렸어요. 아크릴 블록 학원에서. 근데 제가 피규어 샵이 있어요. 저랑 집이 가까운데 싼 곳이 있거든요. 여기서 제가 딱 스코나를 사서 주스를 좀 몸집했습니다. 메뉴 단일이시네요. 메뉴. 여러분들은 짬뽕이에요? 짜장면이에요? 아니면은 붕어빵을 머리부터 먹어요? 꼬리부터 먹어요? 전 머리고 짬뽕파예요. 짬뽕에 그 목이버섯이 너무 맛있어요. 자, 접어주고 힐투, 아 잠깐만, 아 이건 너무 직선으로 갔어. 아, 감자. 오. 아, 여러분들 지난 그만 하는데 지난 마지막으로 했거든요. 그때 루디폴로 그 피카디요? 아, 근데 붙였어요. 다행이죠. 아이. 근데 은메모가 처음에 TOT, 아, TO 그거 있었잖아요. 아무튼 TOTP인가? 아무튼 있었잖아요. 이게 약발 3으로 나왔잖아요. 근데 약발 2였다가 막 약발 3으로 막 이렇게 갔잖아요. 근데 걔가 원래 약발 2예요? 진짜로? 축구여도? 계속 약발 3으로 나왔다가 약발 4로 버프됐으면 어땠나? 자, 제가 후반전은 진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더 속도 올리죠. 힐도, 후반전을 보여드린다 했어요, 제가. 아니, 누리펠로한테 주라고, 씨. 왜 내가 파울인데?
아, 그래도 제가 레전더리까지는 올라가야 되는데 레전더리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뭐 제 어린이날에 5만원 정도 39,000원 줬잖아요. 편집해서 뭐 8강을 해서 뭐 팀을 뜯어 바치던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바꾸던가. 저 돈이 없어가지고 진짜 저 통장 잔고에 1475원밖에 없어요, 진짜. 아. 자, 루리벨. 아, 지금 후반전이에요? 루리바로 탈투 잡고, 아깝습니다. 이거 하고 한 판 더 할게요. 좀 아쉽다. 이대로 끝나다가니까. 아, 양발로 버프되면 좋을 텐데. 아씨. 두르고도 약발이 아니에요? 안 돼. 아하. 아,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먹힐 뻔. 안 돼. 안 돼. 잠깐, 잠깐. 제가, 오케이. Thank you so much. 이러면서 또 골 못 넣어요. 1분밖에 안 남았어. 오케이. 제가 이 본 실력을 못 보여드렸지만, 원래 실력 안 좋긴 하지만 이번 두 번째 판에 진짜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사가모토 데이스.
이걸 방구 소리로 생각하시는 분들 의자 소리예요. 의자 커버 소리예요. 커브. 별로 안 난다. 진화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 진짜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 저 찐막으로, 자, 찐막으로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여러분들. 와! 붙었어요! 개꿀이에요. 자, 지나보던 기능으로 하나도 넘어질 뻔. 아, 고수, 굉장히 고수. 팀 그냥 공격, 미드필더, 수비 이런 걸 보니까 살짝 고수. 그래서 VIP 가리고 다녀야겠다. 창피해서. 이강인이 없어? 이지 않아라. 오케이. 아. 말루가 양발이죠? 일 거예요. 이따 봐야겠다. 아, 이거 스탯 다 계속 차는데. 실력이 문제인 건가? 아. <clears throat> 딱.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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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기다려봐요. 아깝어요. 아까웠어요. 상모양수. 나 그럼 제가 슛을 두 개나 보여줬죠? 왜 이러실까? 왜 이러실까? 왜 나를 슬프게 만드실까? 아! 아! 근데 제가 솔직히 브롤스타즈를 했어요. 했잖아요. 그게 왜 19,000이죠? 아, 좋은 거긴 하잖아요. 근데 제가 열심히 응원하는 FC 모바일이 아니고 왜 브롤스타즈가 제일 높은 거죠? 제가 FC 모바일을 이렇게 돈을 쓰면서 이렇게 하긴 한데 왜 브롤스타즈가 잘 나오죠? 조회수가? 유명해서 그런 건 아니고, 로블록스는 제가 하긴 하는데 그냥 올리기 싫어. 댓글 막은 거, 아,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 뭐 돈 보내 이런 걸 할 수 있다 쳐요. 아, 그리고 댓글을 할 수 있게 해줘야죠. 얼굴 인증, 나이 인증 이런 거 다 해야 진짜. 네, 제가 장난하는 겁니다. 예. 제가 여기서 저 영상은 어차피 망하라고 이 유튜버를 이제 손 놓았어요. 그냥. 망하라고 만든 유튜버이기 때문에. 원래 제가 26년도에 접을라 했거든요, 유튜버를. 근데 뭔가 찍는 게 재밌어서 약간 추억을 만들고 싶어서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100살까지 했으면 좋겠네요. 그때 유튜브 없어지려나? 아, 으아, 아깝습니다. 아, 그때는 FC 모바일이 없겠지?
아, 그러니까 딱 이것만 말씀드리는데 루디 바러를 쓰려면은 아 진짜 우와! 일단요, 루디 펠러를 쓰다 보면요, 실력이 저처럼 이렇게 형편이 없으면 안 돼요. 그나마 나는 잘한다, 이 정도, 얘보다는 내가 이 리즈저드보다는 훨씬 잘하지 않을까 라는 분들은 루디 펠러를 쓰실 수도 있고 그냥 써도 돼요. 근데 제가 못 쓰는 얘를 사용을 못하는 것 뿐이지 여러분들은 쓸 수 있어요. 알겠죠? 아, 꽁토레스 토큰을 몰라고 해요. 응. 근데 매주 목요일마다 LP마다 토큰을 받아야 돼서 이거는 제가 이미 받아버렸고 팔아버렸고, 아니, 없애버렸고. 제가 루카쿤을 모르고 샀잖아요. 토피에 샀어요. 근데 그걸 진화제를 써버려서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거 못 쓰고 있는 무시알라가 양발로 나왔긴 했어요. 개인기 여성에. 로라스 너무 아깝단 말이지. 일단 보류. 아, 일단 돈도 안 된다. 흥민이 형 사고 싶은데 딱 600억이 모자르네. 수비수일 거잖아요. 니나에서 제가 쓰는 거. 아하. 요케레스 왜 안 나온 거예요? 어?
아, 지금 찍고 있네. 뭐야, 나 멈춰있는 줄 알았어. 여기 제가, 제가 한번, 근데 이게 스톤이랑 좀 아쉽기도 하고, 제가 지금 스트라이커를 제가 진짜 지금 많이 필요해요. 많이. 그러면 제가 스트라이커를 보강해서 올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살짝까지 끄끄 해주시고요. 알림 설정 나없나? 일단 모르겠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악플은 달지 말아주세요. 여러분들 안녕.